안녕하세요, 파워후킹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0시 반이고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어 가지고 잠깐 동안 살짝살짝 하면서 상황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잠깐만 해보고 그동안 top으로 한 번도 못 잡아봤는데 일단 비가 내리니까 물어주길 바라면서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stick bait. 자, 날씨가 오후부터 오후 늦게 비 온다고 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top은 아침 일찍이나 좀 잘 때려주는 곳인데, 자, 안쪽 끝까지 넣어놓고, 오! top 치는데 저쪽에서? 아, 저 걸릴 것 같은데. Nice! 오, top 쳤다. Nice야. 오, 야, 오, 빠졌어. 야, 그래도 처음으로 top에서 반응을 해줬어요. 야, 오, 사이즈도 뭐 3자 뭐 한 중반 넘어가고 힘도 좋고 했는데, 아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prop bait로. 비가 점점 더 거세게 오네. 뭐야, 이거 바닥 해야 되는 거야? 짜 혼자 바닥 다 잡고 있는데. 아이고, 못 먹었어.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Slow reeling을 천천히 하다가 살짝 움직이니까 때렸는데 너무 작아요. 아까 처음에 top을 쳤던 그런 사이즈면은 한 방에 먹을 텐데. 아이고야.
내려온 게 아니었어.
먹었어. 먹었잖아. 우와.
깜짝이야.
그래도 잡았잖아. 삼켰어. 와, 이야야야. 우와, 이렇게 하나가 나왔어요.
짝치는 겁이 없는 거.
탑에는 크게 반응도 안 하던데 그래도 이렇게 작은 애가 또 나왔습니다. Nice. Down shot에서 폴링 시키고 몇 번 dragging을 살짝 했더니 물어줬어요. 입질감 없이. 자, 요번에는 이제 바닥층, 중층 이렇게 swim bait로.
내가 여기로 갈래. 이거? 그 사이에 넣었다가 밑걸려.
나이스. 우후. No sinker. 어이구야.
조금 있어?
저 밑에서, 나무 저 밑에서 살짝 나와가지고 no sinker 크게 입질 없이 그냥 싹 먹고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buzzbait. 오, 잡았어. No sinker. Nice. 축하한다.
내 몸이 날라갔어.
어? 웜 날아갔어. 야, no sinker javelin으로 수박맛, 수박 색깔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저 나무 사이에서 짜치 입질 먹었어.
안 하는데?
오케이.
이거, 야, 너 왜 여기서 잡아?
아이고야.
야, 너 여기 잡지? 어디가 너무 웃겨.
오, 한 마리 다 와가지고 톡톡톡톡 하다가 잡았어요.
씨앗 준수인가요?
카메라 꺼져 있었는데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여기?
모기. 아따, 저게도 루어가 걸려있네. 아이고, 쳤는데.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오호. 오야야야. 야, 저 안쪽으로 수몰나무 있는 데다가 걸쳐서 넣으니까 퍽 하더니 먹었습니다. 와, 비가 계속 점점 더 많이 내립니다. 일단 이쪽으로 옮기긴 했는데, 자, 장화를 안 신고 와서 들어가는 못 갈 것 같아요.
야, 그곳에서 뭐 했다고 까?
낚시하고 있다고 짜.
당연히?
입질. 먹었어. 오케이. 예샤. 오야. 그래도 나와 주는구나.
아, 그러게. 여긴 무는구만.
오. 이샤. 브레이크 라인 딱 부딪히는 순간. 야, 그래도 이렇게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야, 이놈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한 20m까지는 수심이 없습니다. 없고 그 앞으로 살짝 깊어지는 구간에 닿는 순간 입질을 해줬어요. 자, 호그웜에 반응을 해줬습니다. 오, 입질. 폴링 바이트인데? 왔어? 나이스. 먹었어? 나이스! 으싸! 아. 이야, 여기 브레이크 라인 잘 나온다. 아야, 글로 가지마. 어우. 와, 딱 약간 사이즈가 커졌다. 더블. <laughs> 예. 제 앞에서 한 마리, 여기서 한 마리. 됐어. 야, 폴링 바이트예요, 얘는. 이야, 프리리그 호그웜에 나왔습니다. 지금 애들이 비가 오니까 shallow에서 있던 애들까지 전부 다 안쪽으로 싹 브레이크 라인 안쪽으로 전부 빠졌습니다. 언제 또 입질 받는데?
그러게.
입질. 오케이. 으쌰. 우와. 나쁘지 않은 사이즈다. 우와. 안 돼. 오, 나갔다. 아. 오. 아이고. 털지마, 털지마. 그래도, 오, 괜찮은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오, 3자 중반은 좀 넘어가는 사이즈가 그래도 나와줬습니다. 야, 묵직하게 느껴졌어요. 나이스. 야, 그래도 뭐 나와주니까 좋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브레이크 라인 지는 곳 앞에서 아까 입질 받았다가 빠졌던 그 자리, 같은 자리에서 부딪히고 나서 툭툭 털 때 그때 입질이 들어왔어요. 자, 맞은편으로 이제 결국에 왔습니다. 올까 말까 하다가 옮겼어요. 여기가 이제 작년 같은 경우 이제 제가 no sinker jerking으로 굉장히 많은 마리수를 잡았던 곳이긴 한데 여기도 씨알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4자급 되는 애들은 이렇게 뭐 깊은 구간이나 그 수몰나무 늑골 같은 데 있긴 있는데 캐스팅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 전에 또 이제 떨어지면 짜치들이 먼저 물어버리기 때문에. 나이스. 오, 말하고 있는 도중에 오, 옆에서 한 마리 잡았어요. 빠졌어. 너가 그렇게 하니까 빠지지. 왔어? 뭐야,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잡네. 아, 옆에서 한 명이 빠졌는데 또 잡았어요. 입질이 계속 들어온다고 하는데, 오, 이거야.
응, 한 3번 받았어.
Nice. Doubling 거에 나왔습니다.
뒤가 딱 걸어.
아, 그러네. 제대로 걸었네. 야, 이거 못 풀어. 이 라인은 이제 잘라서 이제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와, 라인이 이제 없어요. 다 풀렸어.
이게 다 돌린 거야?
안 날아가. 라인은 잘 챙겨가지고 가방에다 넣습니다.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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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나 입질 들어왔어. 오케이. 오, 빠졌다. 아유야. 됐다. 와, 이렇게 더블. 야, 축하한다.
경현이가 더 크다.
아니야, 니께 더 커.
아니야, 그래? 지금 목사나.
나이스. 라인이 없으니까 이제 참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저기 갈 수 있으려나?
자, 저기가 조금 수심이 나올 거. 오, 입질. 오케이. 나이스. 오호. 이야, 오길 잘했다, 이쪽으로. 나이스. 우샤. 오, 사이즈도 나쁘지 않네. 예, 요렇게 나왔습니다. 예, 이게 저쪽에 고풀이가 있고 약간 깊어지는 구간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저기다 던졌는데 어우, 바로 입질을 해줬어요. 이가 없으면 잇몸이죠. 자, 오늘도 여기까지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돌면서 한 2시간 반 정도 해봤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비 올 때 낚시가 아침 이른 시간도 아니고 탑도 크게 뭐 반응을 안 해줘서 버즈베이트만 떨구고 말았는데 그게 때려준 놈이 얼굴까지 봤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그래도 뭐 오늘 전반적으로 손맛은 봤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더블도 하고 여럿이서 이제 각자 뭐 마리수도 나름 했기 때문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금요일까지인가 계속 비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오후부터 온다고 해가지고 일찍 나왔는데 며칠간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안전사항 유의하셔가면서 낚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십시오.